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자기개발을 돕는 조관일티비입니다. 오늘 방송 주제는요, 언택트, 비대면의 시대에 이메일 잘 쓰는 법, 그 요령 다섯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코로나십구가 참 엄청난 이 사회적 변화를 일으키고 있죠. 그 중에 아마 대표적인 게 뭐니 뭐니 해도 사람 만나는 걸 꺼리게 된다는 것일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언택트, 즉 접촉하지 않고 비대면, 즉 얼굴을 마주대지 않는 것이 일상화된다는 것이죠. 비즈니스를 하는 것도 마찬가지고 어떤 서비스, 물건을 파는 것, 마케팅도 마찬가지고 심지어는 요즘 나오는 얘기가 뭡니까? 의료 서비스, 즉 진단하는 것도 환자와 의사가 마주 대하지 않고 어떻게 해결할 수 없는가, 이것 때문에 지금 갑론을박이 일어나고 있죠. 그런데 이것은 대세입니다. 이미 에이아이, 즉 인공지능이라고 하는 것이 현실적인 과제로 대두되고 그 기술이 발달하면서 언택트 비대면의 시대는 성큼 다가왔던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그것을 실감하지 못했죠. 왜냐? 비대면으로 언택트하게 일을 처리하려니까 불편하잖아요. 그러니까 자꾸만 사람을 만나잖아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전화할 때도 그러잖아요. 전화로 말이야 실컷 얘기하고 나서 마지막에 뭐라 합니까? 아, 그러니까 우리 이따가 만나서 얘기합시다 이러잖아요. 언제 한번 만납시다 이러잖아요. 만나지 않은 게 불편한데 이번에 코로나십구가 강제로 못 만나게 하다 보니까 언택트 비대면의 기술이 폭발적으로 늘어났죠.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의사소통을 하느냐? 주로 전화, 카톡, 문자 메시지, 그리고 정중한 비즈니스의 경우에는 이메일이죠. 그래서 이 이메일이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겁니다. 그러던 차에 제가 책 하나를 발견했어요. 이 얇은 책인데 이메일을 더 신속하게, 더 적게, 더 잘 쓰는 법, 이런 책이에요. 근데 이 책도 얇은데요. 이 저자가 엄청난 사람입니다. 저자가 다이애나 부허라는 사람인데 여자지요. 근데 이분이 이 얇은 책을, 그것도 우리가 볼 때 하찮은 이메일에 관한 책을 갖다가 이렇게 썼을까? 이분이 어떤 분이냐면요, 영국의 리치토피아라고 하는 매체에서 세계에 영향력 있는 저자 이백 명을 뽑았는데 그 중에 한 분이에요. 그러니까 엄청난 저자인데 오직 답답했으면은 이메일 잘 쓰는 법에 관한 책을 냈겠습니까? 그래서 이 책 내용은 제가 여기서 구구절절 소개하지 않을게요. 이메일을 잘 써봐야 되겠다는 분은 사보시면 될 거고요. 저는 저 나름대로 평소에 가지고 있는 이메일에 관한 어떤 기준, 그리고 제가 이메일을 받아보면서 느낀 것, 이런 것을 엮어서 다섯 가지만 말씀드리겠다는 겁니다. 다섯 가지를 말씀드리기 전에 왜 우리가 글을 잘 써야 되냐면요, 이거 아셔야 돼요.
유능한 사람이 말을 못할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요, 유능한 사람이요, 글을 잘못 쓰지는 않습니다. 거꾸로 얘기하면요, 말 잘하는 사람을 보고 유능하다고 판단하기에는 이르지만 글 잘 쓰는 사람을 보면 능력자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말 잘하는 것보다 글 잘하는 것은 절대적으로 중요하다는 것을 인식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글을 잘 쓰셔야 됩니다. 그러면 이메일에 관한 글이라고 하는 게 뭡니까? 문학작품이 아니잖아요. 무슨 뭐, 뭐 수식어를 잘 붙이고 말이죠. 무슨 뭐 엄청난 표현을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비즈니스 문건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해요. 그 다섯 가지만 말씀드리는 거죠. 첫째는요, 처음 이메일을 할 때 뭡니까? 호칭이죠. 호칭을 어떻게 할 것이냐. 특히 우리나라 같은 데서는요, 이 호칭 체계가 아주 복잡해가지고 호칭 하나로 완전히 박살날 수가 있습니다. 얼마 전에 어떤 젊은 분이 저에게 비즈니스에 관한 어떤 이메일을 보냈어요. 그런데 이분이요, 호칭을 뭐라고 했느냐? 제가 조관일 아닙니까? 근데 관일 선생님 해서 보냈어요. 아주 젊은 분이요. 저 그 호칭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저는 다 이해합니다. 그리고 혹시 이 방송을 보시면요, 그게 잘못됐으니까 고치시기 바라고요. 절대 나무라는 게 아니라 뭔가 잘못된 거죠. 중요한 것은 뭐냐? 우리 모두가 상대방에게 이메일을 보낼 때 상대방이 어떤 호칭을 좋아할 것인지 이것을 잘 가려서 보내야 됩니다. 우리 흔히 책에 보면은 말을 할 때도 그렇지 않습니까? 내가 부장한테, 부장님한테 내 과장님에 관한 이야기를 할 때 부장님, 그 과장님보다 부장이 더 높으니까 그 앞에서는 우리 과장이 이렇게 말하라고 하잖아요. 그거 잘못된 겁니다. 잘못된 겁니다. 그것은요, 신문이나 방송의 기자님들이 일반 국민의 시각에서 보기 때문에 상대방 어떤 호칭을 갖다가 기사로 쓸 때는 절대 존칭을 안 하죠. 그래서 뭐라 그러냐? 직함 자체가 존칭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잊지 마세요. 우리가 이메일이나 문서를 또는 말을 할 때는요, 절대로 직함 자체가 존칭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님자를 꼭 붙여야 됩니다. 그것을 잊지 말아야 돼요. 호칭을 과연 어떻게 할 것이냐, 여기 신경 잘 쓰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요, 예의 발라야 됩니다. 정중해야 됩니다. 친절해야 됩니다. 특히 존대어를 어떻게 써야만이 존대어가 되는지 꼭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야지 이거 반말도 아니고 말이죠, 어정쩡하게 해서는 안 됩니다. 예컨대 특히 문서보다도 말할 때 그런 게 많죠. 계속 반말로 나다 그러니까 뭐 또 하다가 맨 끝에만 요자 붙이는 경우 있죠. 그러다 보면은 그 마지막 그것을 제하고 보면은 반말이 돼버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문서를 작성할 때도 과연 어떻게 한 것이 정중하고 예의 바른 표현이 되는지를 잘 생각하면서 쓰셔야 됩니다. 특히요, 신세대의 신조어를 함부로 사용하지 마세요.
나는 상대방을 친근감 있게 다가가기 위해서 신세대 조어를 쓸 수 있지만 상대방은 아직 서먹한 관계에서 어, 이 친구 왜 이렇게 버르장머리가 없어? 이럴 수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깜놀, 헐, 말, 잇, 못, 말을 잇지 못한다 그런 거죠. 방송에 보면 자막에도 요새는 그런 얘기가 막 나오죠. 그런 글이. 그걸 보고 그게 마치 말이죠, 정상적인 글인 줄 알고 이메일 문건에다가 써서는 절대 안 된다는 것 잊으셔서는 안 됩니다. 세 번째는요, 맞춤법이죠. 우리나라 맞춤법이 참 까다롭습니다. 더군다나 요새 보면요, 저도 이 맞춤법 많이 틀려서 이 동영상의 자막 보면요, 제가 일부러 아주 포기해버렸어요. 저는 이 동영상의 자막에 맞춤법을 그냥 대충대충 합니다. 용서하십시오. 왜 대충대충 하느냐? 그거 일일이 찾으려니까 너무 골이 아파요. 그래서 그냥 나온 자막 중에 이게 정말 큰일 나겠구나 하는 것은 제가 찾아서 합니다만은, 웬만한 거 그냥 헷갈리는 그 맞춤법은 그냥 넘어갑니다만은, 여러분들이 비즈니스 문건 이메일을 할 때는 맞춤법을 정확하게 하셔야 됩니다. 맞춤법 하나 틀림으로써 상대방이 나를 우습게 보고 무능력자로 볼 수 있다는 것 잊어서는 안 됩니다. 네 번째는요, 간단 명료해야죠. 페이스북도 그렇고 카톡도 그렇고요. 어떤 분 보면요, 어마어마하게 긴 글을 올리는 경우 있어요. 물론 어떤 분 보면은 앞에다가 미리 양해를 구하는 분이죠. 그럼 훨씬 나아요. 이 글은 굉장히 길 테니까 이렇게 나오면은 아, 이분이 작심하고 쓴 거니까 봐주자 이렇게 되죠. 근데 밑도 끝도 없이 뭐 쭉 내려가 보면 계속 글이 길잖아요. 그러면 어떤 느낌이 들던가요? 안 보게 되죠. 그런데 이메일이 왔는데 글이 길다? 어떤 느낌이 들겠습니까? 뭐야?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요, 글을 잘 쓴다고 하는 것은 글을 써놓으신 다음에 어떻게 자꾸만 빼버리느냐가 중요합니다. 저도요, 글 쓴 다음에 계속 빼버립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글은 간단 명료해야 됩니다. 제할 거는 다 제해야 됩니다. 없어도 될 군더더기 문장을 집어넣을 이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간단 명료하게 하라는 거, 긴 글을 쓸 때는 결론부터 하라는 거 잊지 마시고 간단 명료하게 이메일 문장을 만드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요, 깔끔한 마무리입니다. 글을 써놓으신 다음에 아, 이제 됐구나 하고 그냥 대충 한번 읽어보고 보내게 하지 마세요. 큰일 납니다. 이게요, 왜 까다롭냐면요, 제가 책을 많이 써봐서 아는데 그렇게 교정을 많이 보고 또 출판사에 가서 편집자들이 또 교정을 받는데도 책이 나온 다음에 보면 꼭 오자 탈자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한 번 봐갖고는 안 됩니다. 제가 권하는데요, 이메일 그것을 딱 써놓은 다음에 특히 정중한 문건일 때는 세 번 정도를 깐깐하게 읽으면서 마무리하셔야 됩니다. 특히 어떤 실수를 많이 하느냐, 저도 그런 실수해가지고 얼굴 붉어진 적이 있는데 보내기를 꾹 눌러놓고 나서 보니까 첨부물을 안 보낸 거죠.
첨부물을 참고하십시오 했는데 첨부물이 안 들어가 가지고 그 다음에 또 급히 이메일을 보내는 경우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되면 사람이 말이죠, 허점이 많은 사람처럼 보여서 이 사람하고 과연 거래를 해도 될까 이런 판단하는데 말이죠, 작용을 할 겁니다. 그래서 깔끔한 마무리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은 앞에 말씀드린 네 가지를 비롯해서 첨부물이라든가 또는 처음 시작하는 인사와 마지막 인사가 중복된 것은 아닌지 여러 가지를 봐가면서 말끔히 됐을 때 드디어 보내기를 하라는 겁니다. 이 언택트 그리고 비대면의 이 시대에 이메일의 중요성을 정말 깊이 인식하시고요. 아무쪼록 앞으로 이 비즈니스 이메일을 보낼 때는 이 다섯 가지 요령을 항상 염두에 두셨으면 좋겠네요. 이 동영상 괜찮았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많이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